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소개해드리는 현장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오피스텔은 영등포, 마곡, 여의도 업무지구로의 접근성이 뛰어난 구 호선 증미역을 도보로 삼 분 내로 이용 가능한 입지에 위치해 있는데요. 본 현장 바로 인근에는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도로교통도 편리합니다. 차량을 이용한다면 올림픽대로, 경인고속도로와 가양대교로의 접근도 편리해 사통팔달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빈틈없는 생활 인프라도 본 오피스텔의 자랑거리입니다. 대형 마트와 전통시장이 인접해 있고요. 주변에 학구열이 높은 다양한 학교뿐만 아니라 학원가도 근처에 위치해 학부모들의 관심을 이끄는 곳으로 완성형 입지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건물의 모습도 한번 살펴볼까요? 지하 일 층, 지상 십사 층 두 개 동으로 구성된 본 오피스텔은 인근 주거지역 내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깔끔한 모습을 자랑하고요. 자주식과 기계식으로 구성된 넉넉한 주차 공간과 틈틈이 설치된 씨씨티비, 별도로 구비된 경비실은 보안과 주거 쾌적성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일 점 오 룸 형태로 구성된 내부는 모던한 인테리어의 곳곳에 그린톤의 포인트가 눈에 띄는 모습인데요. 디귿자로 구성된 주방은 널찍한 수납 공간과 빌트인으로 설치된 다양한 옵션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인 모습이고요. 안락한 메인룸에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그리고 욕실이 구성돼 있어 일, 이인 가구의 니즈를 딱 맞춘 구조의 오피스텔입니다. 본 오피스텔에 날개를 달아줄 개발 호재도 있습니다. 이곳 현장과 바로 인접한 목동의 재건축 소식인데요. 총 이만 육천여 가구 규모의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가 모두 재건축을 추진 중이며 양천구는 목동 아파트 단지 재건축을 전담 지원하는 목동 재건축팀을 신설해 스마트 시티로의 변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완성형 생활 인프라와 빛나는 미래 가치가 돋보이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의 오피스텔입니다.